막 이러면서. 아! 냉! 냉! 그 지루가 인기가. 아씨! 쭈! 시추. 제가 처음에 키웠던 강아지 종이 시추였죠. 자, 자연스러웠다. Yeah. 아, 좀, 이거 왜 이렇게 찌질한데 와. 너 찌질이야. 너 나만큼 배그 못해? 여기 총 없으면 나 뒤진다. 어어.
탑10 300 기억이요.
감사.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아, 너무 총이 적절치 못하다. 차라리 엄퍼 들어야 되나? 엄퍼? 가까이 있는 애들은 이걸로 빠빠빠빠, 멀리 있는 애들은 이걸로 빠. 오케이? Do you know? 그 전에 조져질 테니 걱정 말고. Yeah. 배그 처음 하기에 할만한 게임인가요? 땀땀. 그 땀땀 정확하게 잘 고르셨어요. 진짜 땀땀이에요. 처음 하기에 지금 사람들이 너무 꼬였어요. 근데 저는 1700시간에도 처음 한 사람이랑 실력 비슷해요. 당신도 <laughs> 할 수 있어요. 어려워 보여요? 저는 아직도 어려워요. 아, 뭐 쉽지 않나 이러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어렵거든요. 아, 이거 많이 좋아진 거예요, 저는. 옛날보다 되게 굉장히 잘해요. 오늘 심지어 총합 2kill? 옛날에 8시간에도 1kill 하기 힘들었어요. 릴카님 왜 맨날 도망가기만 해요? 죽으니까요. 아, 그래도 죽여야 될 땐 죽인다고. 지금 1kill 안 보이세요? 참나. 이거 현실 세계에서 1kill 한 거면 한 명의 인생을, 나 만약에 누가 나 1kill 하잖아? 그럼 나 게임 끝나는 거야. 얼마나 대단한 건데. 릴카님이 이럴 때 남자친구 있었으면 하는 <laughs> 순간 있어요? 외국 나와가지고 비행에서 이제 내려가지고 핸드폰 봤는데 카톡 온 게 아무것도 없을 때. Yeah. 와, 씨, 진짜, 와, 진짜 너무 좋아야 약간 연애 감정으로 만날까 말까 하는데 애매한 상태에서 연애 감정 가지려고 하면 저 오히려 그 사람이 너무 싫어져요. 어? 나 top 10임. Yeah, check my profile. 여러분, 저 1000개 벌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자, 이제 안전자산이 아니 바로 탕탕탕탕 400개 메어스 감사합니다.
이거래매매.
Yeah, check my profile. 뭐야? 스노우, 나 수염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수염 잘한 줄, 피처링, 인생 십통, 한 입만 두시.
어디로 갔니? 어디로 갔니? 나 너를 봤는데 어디로 갔니? 안 보이니? 숨을 데가 없니? 나 망했니? 넌 나 못 보니? 뭔가 굉장히 잘못된 것 같지 않니? 저 말투가 왜 이러지요? 오, 오케이. 이제이니? 아니, 왜 4명 남았니? 여러분, 저 1등 못해요. 기대하지 마세요. 와, 1등각 유하유하 있다고 절대 하지 마세요. 저 진짜 못하니까. 사랑해님 구독 구왕 merci pour votre abonnement, c'est trop gentil. 감사합니다. 구독 고맙습니다. Merci merci 사랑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사랑해요. 고마워요. 여기 한 명 있을 거란 말이야. 1대1 하다가 하나 죽었거든요. 아, 뭐야, 둘 다 죽었어? 아니지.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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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아, 보인다. 저기도 보이고. 아씨, 망했다. 던질 것도 없어. 아, 머리를 차분하게. 길리 에바잖아. 양각 오셨고요. 어허, 사랑해요. 고마. 너의 aim, 릴카 aim. Do you know 릴카 aim? You know that. Wow, wow, your aim so 나빠. 잠시만, 우리 세 명 같인데 둘 다 내 위치만 알아. 이거 첫 됐어. 둘 다 내 위치만 알아. 어떻게 도망가지? 이거 첫 됐어. 그래도 쟤네 한 대씩 다 때렸어. 내가 이겼어. 내가 양념, 내가 진짜 MSG 킹이다. 아, 몰라. 돌아 돌아. 너네끼리 싸워줘. 나는 잠시 저기 보인다. 아, 괜히 싸우지 말까? 여기서 잠시. 나 뒤에 바로 있을 텐데. 야, 이 개, 뽀, 아이씨, 나만. 왜 너는 나를 만나서 다다다. 누가 죽었니? 위에가 죽었니? 아래가 죽었니? 어어. 저기 애가 죽었니? 내가 곧 죽겠. 여러분, 저 1등 못하는 거 아시니까 아무도 나한테 뭐라고 안 해. 이거 1등 못했다고 나한테 뭐라고 하면 다 만두개, 만두개. You know, 만두개 맞지? 만두개 맞지? 회장님, do you know 만두개? 회장님!
만두, 만두. 역시 EJ가 만두, 만두. 감사합니다. 킹우다님 100점. 릴카게 감사합니다. GG. 아니, 사람이다. 강우다님, 킹우다님.
유튜브 보고 왔는데 첫 판부터 치킨 드시네요.
강우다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헤드를 따버렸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유튜브 연근이들 안녕.
하위 하위. 그러면 내일은 좀 더 솔직히 방송 일찍 해서 미안한데 오늘 제가 프랑스 갔다 와서 오래돼서 그런지 애기들이 애교가 미쳤어요 지금. 그래서 그래. 그래. 민영아, 영영이. 그래. <laughs> 마우스 엄마 거야. 그래.
사진 많이.
민영이, 아이고, 우리 민영이. 민영이 그렇게 컸어. 응? 민영아. 응? 응, 거기로 막 나올 거야. 이런 느낌. 오늘 내가 너무 공백이 컸어. 응, 민영이. 엄마가 너무 오랫동안 나가 있었어.
와, 미쳤다 진짜.
서운했어. 그래서 아까 불고기도 훔쳐 먹었어. 에이, 위험해, 애기. 응? 이러는데 어떻게 게임을 하라는 거야, 정말. 어? 너 그러다 걸리겠다, 저. 끄네. 응? 아가. 응, 어구, 귀여워, 어구, 부드러워, 어구, 부드러워, 어구, 어구, 부드러워, 어구, 부드러워.
음매 귀여워라 키키키키으.
아이고, 부드러워. 아, 진짜. 이게 이런다니까. 제가 게임하고 있는데? 지금 장난합니까, 이게? 여러분, 이거 게임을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응? 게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민용이. 귀여워. 아, 귀여워. 여러분, 이거 양통수 졸커탱이. 이거 양통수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보들보들하면서, 아, 그래. 그거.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뽀송뽀송. 가려버린다. 아! 안 돼, 용용이.
아, 카메라. 아, 귀여워. 아, 귀엽다. 아, 아, 죄송해요. 아, 너무 귀여워.